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중고차 올데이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역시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차량 단돈 오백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극가성비 패밀리 세단 한번 준비해봤는데, 이 금액대에선 정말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여주면서 정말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또 오늘 차량 말 그대로 전국 최저가로 정말 저렴한 파격적인 금액에 준비까지 해봤으니까 끝까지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기아의 더뉴 케이 세븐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으로 안쪽으로 전자계기판부터 양통풍 시트, 전자 파킹과 후측방 센서 등 각종 옵션까지 굉장히 넉넉하게 올라간 차량이고요. 또 이 차량 교환 부위도 하나 없이 정말 관리 상태까지 특 A급 차량으로 준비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에 준대형급 패밀리 세단 찾으시는 분들께 오늘 이 더뉴 케이 세븐 차량 적극 추천 한번 드려보면서 오늘 차량 간단하게 바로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기아의 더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삼 년 유월에 등록된 십삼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판금 도색 한 곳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오백오십만 원. 오백오십만 원이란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출시된 컬러로는 사계절 내내 굉장히 관리가 쉬운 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전면 유리 쪽 모습도 보게 되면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에도 역시 잔 스크래치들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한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먼저 앞쪽에 타이어 컨디션, 전면부는 칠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뒤쪽에 틴팅 모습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농도 짙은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에도 역시 잔 스크래치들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준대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공간 정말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또 안쪽으로 잔 스크래치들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문콕 한두 개 정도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더뉴 케이 세븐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앞쪽으로 핸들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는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타고 내리는 쪽에도 잔주름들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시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운전석 도어 트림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일, 이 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위쪽에 상단부를 비춰드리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과 유보 기능 적용된 이씨엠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양쪽으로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노브 하단부를 보시게 되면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파킹 어시스트 버튼, 우측편으로 핸들 열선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전자 파킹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핸들 우드와 가죽 부분에 잔 스크래치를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아래쪽으로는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 좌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핸들 뒤편으로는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무릎 위편으로 보시게 되면 후측방 센서와 시트 햅틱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요, 이렇게 전자 계기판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실주행거리 십팔만 오천오백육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더뉴 케이 세븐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바로 탑승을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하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 이용하시기 굉장히 추천드리는 모델이고요. 바로 armrest 쪽 보시게 되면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모두 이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앞쪽에 미디어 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 열 시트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타고 내리는 쪽에도 역시 잔주름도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뉴 케이 세븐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이 점 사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기아 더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삼 년 유월에 등록된 십삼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황금 도색 한 곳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오백오십만 원, 오백오십만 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한번 해봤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중고차 올데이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안내 드리고 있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 이 시간에도 더욱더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올데이 김종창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